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그 저번에 했던 거를 저장을 안 하고 갖고 이렇게 됐나봐요. 예, 죄송하게 됐습니다. 예, 그럼 요괴워치 여기서부터 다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저번에 여기까지만 플레이했었던가? 그럴 수도 있어요. 저번에 여기까지 플레이했거나 제가 다른 거랑 착각했거나, 예, 그런 걸 거예요, 아마. 죄송합니다. 어찌됐든 죄송합니다. 제가 제 거를 그때 보고 나서 까먹어가지고 지금 기억력이. 예. 이렇게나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어디 희귀한 곤충 없으려나? 더 이상 안쪽으로 갈 수도 없고 이 주변의 나무에서 찾아야겠다. 주변의 나무에서 곤충을 찾자. 음... Stop it! 오케이, 잡았다. 한 명 잡, 한 마리 잡고 두 마리 놓치고. 아휴. 아, 죄송. 선풍기 좀 틀겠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날씨가. 저 오늘 학교 자율조업일이라서. 아, 안 읽었다. 물청소에서 희귀한 곤충을 찾자. 들어가 보면, 오, 깊은 곳으로 가죠.
희귀한 곤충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목소리가 나오는군요.
우와,
우와, 크다! 성대모사 좀 연습해야겠는데요. 이 펜, 음, 볼펜도 했다가 터치도 됩니다. 터치도 돼요. 노라! 먹어!
누구야?
What? Oh my god!
이 목소리 뭐야?
위스봉!
여기에 돈을 넣으라는
위스봉?
아, 만화에선 이렇게 순진하게 안 나왔는데 의심했다가 왜 내 돈을 넣냐고 이거 딱지 살려고 한다냐 말이야 해갖고 하는데, 여기 요괴워치 그거 닌텐도에서는 바로 이렇게 돌려줍니다. 으, 과연 어, 나다. 자, 저거 따면 이제 안에서 으헉 뜨헉. 오, 떴다. 빛나면서 오호 요괴죠. 쯧 찡긋 깍깍깍. 뭐, 뭐야 이건? 제 이름은 위스퍼 요괴랍니다. 위스? 요, 요괴? 네, 요괴입니다. 이야기는 백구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어떤 스님이 저 악령이라 단정짓고 돌에 봉인해버렸답니다. 이게 무슨 복면이랍니까? 자그마치 백구십 년이라고요. 백구십 년! 길었어요. 엄청 길었다고요. 위스? 위스! 네 이야기가 더 긴디? 이런 일에 휘말려서 좋을 게 없어. 얼른 집에 가자. 그야 요괴는 나이도 먹지 않으니 백구십 년 동안 살 수 있지만, 응? 거기 딱 써요! 으아, 드, 들켰군. 이 얘기를 끝까지 듣고 가셔야죠. 난 지금 곤충 떼집, 아니, 곤충 채집 때문에 바쁜데. 곤충 떼집? 흐, 곤충만으로 만족하실 겁니까? 좀 더 재미있는 걸 찾지 않으시겠어요? 좀 더 재밌는 거? 네, 요괴를 찾아보는 건 어떠세요? 위스? 요, 요괴? 후, 당신께 이걸 드리죠. 요괴워치를 입수했다. 우와, 뭐야 이거? 요괴워치입니다. 그것을 몸에 착용하면, 아니, 이런 일! 세상에나 요괴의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요괴가 보인다, 요괴가 보인다라. 어? 아니, 됐어. 요괴 따위는 보이지 않아도 괜찮다고. 에이, 그러지 마시고. 아, 사, 사투리? 으아, 뭐야! 뭐야! 어, 어디 갔지? 오, 요괴워치에서 반응이? 아무래도 근처에 요괴가 있는 것 같군요.
아이고. 소리야, 조용히 해! 저쪽에 있는 나무가 수상합니다. 조사해보세요. 나무? 십자 버튼에 위를 누르면 시계를 레이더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 요괴 레이더를 사용하면 숨어있는 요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숨어있는 요괴에게 다가갈수록 레이더의 바늘은 격하게 반응합니다. 레이더의 위에는 그때 반응하고 있는 요괴의 랭크도 표시됩니다. 요거. 레이더가 반응한 곳 근처를 잘 조사해서 숨은 요괴를 찾아냅시다. 위스! 요괴워치로 나무를 조사해보자. 어디죠? 여기군. 하! 이것도 못 찾을 줄 알았나? 에? 아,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잊었군요. 요괴워치는 팔이 감기만 해서 한다고 보인, 요괴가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요괴워치 옆에 버튼이 있죠? 그걸 누르시면, 우와! 뚜껑이 열렸어! 그건 뚜껑이 아니고 요괴 렌즈! 그 렌즈를 통해 보면 요괴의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자, 요괴를 사용하여, 아, 요괴 렌즈를 사용하여 요괴를 찾아볼까요? 숨어있는 요괴에게 렌즈를 맞춘 분석을 시작합니다. 렌즈 주위에 표시되는 분석 게이지가 가득 차면 요괴를 발견한 것이 됩니다. 도망치는 요괴에게 렌즈를 맞추고 게이지를 가득 채워 발견해주세요. 요괴의 기운이 느껴진다. 찾아봅세, 찾아봅세. 여기 있네. 찾았어. 클리어. 아, 다음부턴 그 빛 라이트를 끄고 해야지. 슬피우새를 발견했다. 나타난 요괴에게 말을 걸어보자. 으아! 이, 이 녀석도 요괴야? 꺼이 꺼이 기분 좋게 자고 있었는데 꺼이 꺼이 왜 방해하는 건가요? 꺼이 꺼이 복수할 거야. 아무래도 심기를 상하게 한 듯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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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금, 아, 어, 뭐였지, 목소리? 금방이라도 덤벼들 거, 아이, 도라에몽. <laughs> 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걱정 마세요. 이럴 때는 요괴 친구를 부르시면 됩니다. 좋아, 그럼 요괴 친구를 불러볼, 에이, 그런 거 없단 말이야! 흐흐, 채집함에, 채집함 안에 있는 매미를 보세요. 매, 매미? 매미가 어쨌든, 으아! 매미가 빛나고 있어! 어이, 아, 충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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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아까 잡은 매미가 변신을? 난 무사매미라고 한다맨. 어, 음. 평소에는 매미의 모습을 하고 있다맨. 잠자리채를 휘두르는 돼지킹. 아주 근사했다맨. 홀딱 반하겠다맨. 고, 고마워. 돼지킹에게 나의 요괴 메달을 주겠다맨. 아, 요괴 메달? 아, 충전기가 문제네. 요괴 메달? 오, 벌써 요괴 메달을 받으신다니 상당히 소질이 있으신 것 같군요. 그 메달은 우리와 친구가 되었다는 증거다맨. 어, 어, 충전. 무슨 일이 생기면 그 메달을 사용해서 나를 불러라, 맴. 눈썹이 휘날리도록 날아가겠다, 맴. 어, 어, 알겠어. 고마워. 무사맨과 친구가 되었다. 무사맨. 어, 아, 이런, 이런 느낌이구나. 닉네임은 안 붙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가겠어요. 꺼이, 꺼이. 계속 이야기만 할 건가요? 꺼이, 꺼이. 제 존재는 안중에도 없군요. 아, 완전히 까먹고 있었네. 미, 미안. 넌 내가 상대하겠다, 맴. 봐주자. 무슨. 넌 내, 아이씨. 넌 내가만 상대하겠다, 맴. 봐주지 않겠다, 맴. 꺼이, 꺼이. 저도 제 실력을 발휘해야겠네요. 돼지킹님! 음. 배틀입니다. 열심히 해보자고요. 슬피우새가 나타났다. 요괴는 자기 스스로 싸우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배틀은 진행됩니다. 기술로 필살기술 사용. 받아라 필살기술! 요리를 가득 차면 기술 오케이. 배틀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기술 선택 필살기술을 하는 것? 게이지가 찰 때까지 충전하라. 돌려라. 필살 충전으로 기술 발동. 필살 충전. 지시에 따라 조작해서 친구 요괴의 요력을 가득 채우게 해주세요. 강력한 필살 기술로 적 요괴를 해치워줄 겁니다. 슬피우스가 나타났다. 전투! 매매. 어, 기술이 다 쳐졌네? 돌려라! 됐다. 충전 완료! 안돼, 못하면 지금이다! 맴맴배기! 맴맴맴맴맴! 어, 이겼다! 승리!
레벨업! 육백삼십 원을 얻었습니다. 육백삼십 원이 되었습니다. 아, 완전 깜짝 놀랐어. 갑자기 덤벼들다니. 꺼이꺼이 쳤어. 꺼이꺼이 이제 다 꼬치가 되는 건가? 아, 아니야. 요괴는 안 먹어. 그리고 그렇게 파란 몸은 절대 맛없을 거야. 꺼이꺼이 그럼 용서해 주시는 건가요? 용서고 뭐고 갑자기 깨운 건 나잖아. 꺼이꺼이 착한 분이시군요. 꺼이꺼이 메달을 드릴게요. 짜잔.
슬피우세.
슬피우세. 닉네임 역시 안 붙이고. 오, 또 요괴 메달을 받으시다니 집사인 제가 더 뿌듯합니다. 위스! 이렇게 친구를 늘려가시면 많은 요괴 메달이 손에 들어올 겁니다. 이걸 사용하시면 많은 메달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요괴 대사전을 입수했다. 역시 대단하다 맴. 내가 보는 눈이 있다 맴. 그럼 돼지킹 다음에 다시 만나자 맴. 꺼이꺼이 또 불러주세요. 꺼이꺼이 다음에 또 만나요. 점점점. 요, 요괴와 친구가 되었어. 요괴 대사는 메뉴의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은 요괴 메달이나 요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지요. 요괴 대전 뒷페이지에 레전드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섯 개의 메달을 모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요.
어떠신가요? 이제 요괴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될 리가 없잖아. 요괴가 있다니 이상하다고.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만 바이!